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삶과 투자 결정에 깊숙이 관여하는 확증 편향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구독 부탁드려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확증 편향이란 자신이 믿고 싶은 정보만 받아들이고 반대되는 정보는 무시하거나 왜곡하는 경향을 말합니다. 마치 내가 원하는 답을 찾기 위해 검색 엔진을 사용하는 것과 비슷하죠. 투자에 있어서 확증 편향은 매우 위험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주식의 긍정적인 정보만 찾고 부정적인 뉴스나 분석은 애써 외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내 선택은 옳아 라는 믿음을 강화하려는 심리 때문이죠. 이러한 편향은 비합리적인 투자 결정을 내리게 하고 결국에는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확증 편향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다양한 정보를 접하고 비판적으로 분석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긍정적인 정보뿐 아니라 부정적인 정보에도 귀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자신의 투자 판단에 대해 끊임없이 질문하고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경청해야 합니다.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거나 다양한 투자 커뮤니티에서 정보를 얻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셋째, 투자 결정을 내리기 전에 충분한 시간을 갖고 감정적인 판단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차분하게 상황을 분석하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확증 편향은 우리 모두에게 나타날 수 있는 심리적 함정입니다. 이를 인지하고 극복하려는 노력을 통해 더욱 현명한 투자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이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위한 작은 발걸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